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저 앞에 가리라. 아버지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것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아버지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님 이기고 남겠네. 아버지 금보다 귀한 믿음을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아버지 살같이 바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찬양하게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멘.
오늘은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찬양을 불렀습니다. 이 찬양을 듣는 모든 분들이 우리의 평생에 기도하고 평생 동안 찬송하고 평생 동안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면서 아버지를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사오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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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